구립 대림3동 경로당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21일 구립 대림3동 경로당에서 경로당 회원과 주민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림3동 경로당 개관을 축하하는 테이프 커팅과 현판식이 이루어져 함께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경로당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참여해 더욱 건강한 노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
저는 우리 어르신분들 행복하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행복해야 또 우리 영등포가 발전하고 행복한 영등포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제 우리가 큰 집으로 이전을 한 만큼 건강하시고 또 보람 있는 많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대한노인회 영등포구지회 류춘선 회장은 어르신들이 사명감을 갖고 대림3동이 좋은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달라 강조했습니다.
여러 어른들이 이 동네가 정말 좋은 동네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인 어른들이 말이죠, 앞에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구립 대림3동 경로당은 경로당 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해 12월부터 내부 개선 공사와 안전시설 보수 공사를 실시했으며 이를 통해 어르신들이 보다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